자, 테슬라 160달러, 무릎 100달러, 바닥 80달러, 발바닥이다. 작년 12월에 기준 확실하게 잡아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두 배가 올랐습니다. 뭐 요 정도면 자랑을 좀 해도 되지 않나요? <laughs> 네. 일단 수익을 또 챙기고 내려오면 다시 또 공략하려고 사골 매매, 사골 우려 먹듯이 테슬라는 이제 사골 매매를 하는 거죠. 물론 뭐 이대로 300달러, 400달러 그냥 가치 투자로 존버해도 되지만 저는 일단 올해는 박스권이다. 박스권 매매로 진행하겠다. 그 이유를 이제 첫 번째, 두 번째 예측에서 설명드렸죠. 네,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다시 내려오고 있는 분위기인데 그러면 또 슬슬 매수 기회를 살펴봐야겠죠. 물론 투자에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? 어디까지나 이건 저의 기준이고 저만의 확신입니다. 네, 근데 제가 이렇게 막 확신 있게 큰 소리를 치니까 일단 저를 좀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계신데 그래서 제가 이 자칭 주식 전문가란 사람들한테 화를 내는 겁니다. 물론 이게 컨셉이긴 한데 제 실제 성격은 뭐 누구 막 욕하거나 불평불만이 딱히 없는 스타일이에요. 세상 긍정적인 사람입니다. 근데 이 주식 전문가란 놈들은 일단 마인드가 썩었어. 제가 그런 사기꾼 같은 놈들이랑 같은 취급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열받는 거예요. 자, 진정하고 저의 이런 확신과 그 사람들의 확신이 어떻게 다른지를 지금 이 영상만 보고 어떻게 판단하겠습니까? 그 사람들의 말과 행동, 오랜 시간 직접 보고 판단을 하셔야겠죠. 근데 제 영상을 보세요 라고 한다면 안 보실 거 아니까 제가 요거 하나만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감히 말씀드리지만 주식 투자는 확률 싸움입니다. 그러니까 주식 투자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. 자, 테슬라 100달러는 바닥이다, 저평가다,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는데 이게 확신, 믿음이지 사실 확실한 건 아니에요. 100% 확실한 게 어딨어요. 그럼 개나 소나 몰빵하지, 떼돈 벌지, 확실한 건 없습니다. 근데 이 확신도 없는데 투자를 하는 것도 이상한 거 아닙니까? 뭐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애매하면 투자를 왜 하는 거예요? 이게 도박이잖아요. 모르면 모르겠다 인정을 하고 애매하면 애매하다 인정을 해야 이 테슬라 100달러 같은 이런 확신이 있을 때 우리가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무슨 생각하는지 압니다. 아는데 그건 이 확신의 문제가 아니라 욕심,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의 문제인 겁니다. 쉽게 말해서 아무리 내가 확신이 있어도 몰빵하면 안 되죠. 당연히 몰빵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부자가 될 수 없는 거예요. 테슬라 100달러 확신이 있어. 그래서 몰빵을 하고 싶어도 차 사고 집 사고 나면 몰빵할 돈이 어딨나요? 근데 뭐 죄다 부자 타령이야, X들이. 자, 테슬라 요 200달러, 요게 돌파인가요? 라고 질문 주셨는데 요건 돌파가 아니다. 왜? 테슬라는 삼성전자보다 시가총액이 커요. 삼성전자가 5만원에서 10만원까지 두 배가 올랐는데 여기서 뭐 이제 10만 3천원, 10만 5천원 요게 돌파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? 확률적으로 돌파를 기대하기 어렵다. 결국 이렇게 내려오죠.
자, 테슬라 100달러는 바닥이다. 요 기준이 뭐 한두 달 만에 바뀝니까? 안 바뀝니다. 따라서 내려오면 절호의 매수 찬스죠. 근데 여기까지 이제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모르죠. 모릅니다. 일론 머스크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. 그러니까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거죠. 하지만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모르겠지만 내려온다면 반등이 나올 것이다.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. 그 확신의 근거가 뭐냐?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이 테슬라 몰빵각 영상을 참고해 보시고, 결론적으로 여기까지는 쉽게 내려오지는 않을 것이다 판단을 해서 이번에 뭐 수익도 크게 났겠다. 마음이 편하죠. 조금 공격적으로 테슬라를 공략해 볼 생각입니다. 물론 어디까지 하락을 할지 요 저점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은 아무도 모릅니다. 어차피 투자는 확률 싸움이고 뭐 백날 차트 분석해봐야 저점을 정확하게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. 다만 이겨놓고 싸워라. 테슬라는 앞으로 5년 후, 10년 후 삼성전자보다 돈을 더 잘 벌 것이다. 이건 예측이 아니라 기정사실이잖아요. 근데 삼성전자보다 테슬라가 어떻게 시가총액이 낮을 수 있겠습니까? 게다가 미국 기업인데. 따라서 이론적으로 테슬라는 눈 감고 대충 사도 올라가면 수익, 떨어지면 손절, 시간이 지체된다, 본전 탈출 탕 쏘면 10번 중에 7번 위로 올라가고 두세 번 손절하더라도 누적 수익으로 계좌는 우상향할 것이다. 이것이 확신이죠. 네. 이런 얘기를 어디 가서 듣겠습니까? 뭐 특별할 것도 없는 확신이긴 하지만 그 누구보다 솔직한 저의 이런 확신을 보다 자세한 이 매수 타점을 텔레그램으로 공짜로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링크로 입장을 하셔서 부디 현명하게 참고해 보셨으면 합니다. 네. 지금까지 확신에 진입하여 확신의 끝에 청산하라 애널리스트 확신이었습니다.